이번 컨텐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에 있으면서 물욕이 엄청나게 생긴 아이패드로 하라는 영상 편집은 안 하고 인터넷 쇼핑만 열심히 한 저의 삼월에 지른 패션 아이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물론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있고 어, 삼월에 제 생일이 있어서 선물을 받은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 제일 먼저 컨버스. 원래는 노란색을 사려고 했어요. 가기 전에 살짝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 아이템이랑. 그래서 두 개를 다 신어봤는데 노란색보다는 얘가 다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아이보리와 여기 진한 붉은색 이 배색이 더 이쁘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제가 발이 이백사십인데 이거는 이백사십오 사이즈예요. 넉넉하게 신으려고 샀습니다. 척 테일러 천구백칠십 년 그 라인의 신발이고 작년 여름 그 자라 세일 하울 영상을 찍으면서부터 화이트에 꽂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살짝 바뀌었어요. 아이보리. <laughs> 그래서 이것도 아이보리. 아, 이 목걸이. 이 목걸이도 이번에 구매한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어거스트 하모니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목걸이이고요. 제가 실버 제품을 촬영을 어디 촬영 가선지 운동을 가선지 이렇게 빼놓고 그 목걸이랑 반지랑 그날 같이 하고 있었는데 그게 통째로 사라졌어요. 어딘가 고이 모셔놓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나뒹굴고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속상한 마음을 달래고자 이 목걸이를 샀는데 너무 이뻐요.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이쁘고 근데 이것도 막 그렇게 튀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무난하게 아무데나 잘 어울리고 잘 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귀걸이를 두 쌍을 샀는데요. 이거는 아는 언니가 이번에 주얼리 그거 스토어팜을 열었더라고요. 근데 마침 마음에 드는 제품이 두 가지 정도 있어서 세인트마리라는 네이버 스토어팜이 있고요. 이거는 먼저 화이트 골드 링 귀걸이. 빈티지스러운 느낌이 무드가 두 개 다 나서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이거는 골드링이에요. 이런 것도 사실 막 막상 찾으려 그러면 이렇게 이쁜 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이 무광의 빈티지스러운 느낌이나 딱 쉐입이 이뻐서 구매를 바로 했던 것 같아요. 요즘 매우 잘 사용하고 있는 귀걸이 아이템들입니다. 그리고 가방을 샀어요. 산 거보단 선물 받았죠. 짜잔! 이거는 세이모 온도라는 가방인데 저는 아이패드가 좀 들어가는 사이즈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딱 아이패드 사이즈여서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도 너무 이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체인 이런 백이 숄더 짧은 게 없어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체인을 하나 더 같이 구매를 했어요. 베이지 색상의 체인인데 이렇게 하면은 또 새로운 느낌으로 들 수 있어요. 이 색상은 이제 좀 여름에나 이럴 때 좀 더 가벼운 느낌이나 캐주얼한 느낌으로 들고 싶을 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두 개 아이템은 제 친구가 아초라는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직접 디자인을 해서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친구랑 같이 스튜디오에 가서 저희끼리 그냥 놀면서 재밌게 촬영을 했는데 그때 옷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번에도 두 개를 샀고, 요가복으로도 입어도 좋고 춤 연습할 때나 이런 운동할 때 옷으로 입어도 되고 평상시에도 입어도 되고, 얘는 아이보리 색상의 반팔이고 여기 이렇게 셔링을 이렇게 줄여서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출을 조금 할 수 있는 제품이고, 하나는 가디건인데 크롭 가디건이에요. 얘도 아이보리. 잠가서 단품으로만 입어도 되고 오픈해서 입어도 이뻐요. 이 브랜드가 약간 earth color의 자연에서 얻어온 색들의 영감을 받아서 옷의 색깔들이 주로 막 톤 다운된 그레이, 카키, 아이보리 약간 이런 블랙 이런 색상들인데 다 색깔이 너무 잘 빠졌고 나시나 이런 게 되게 디자인이 언밸런스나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랑 매치해서 입어도 너무 이쁜 아이템들입니다. 제가 운동할 때나 요가할 때 이럴 때 입는 레깅스가 몇 개 있긴 하거든요. 거의 다 그냥 기본 레깅스 있죠. 발목까지 쫙 붙는 뮬라웨어의 노블 플레어라고 밑에가 플레어로 살짝 퍼지는 그런 레깅스가 있어요. 행사를 하고 있기도 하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크한 그레이 색상하고 블랙 색상이 있는데 그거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폴 댄스 시작할 때 그때 뮬라웨어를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사이즈도 굉장히 저한테 핏하게 잘 맞고 신축성도 좋고 편안해서 이번에 이걸 사보고 입었는데 진짜 너무 편해요.
길이가 살짝 조금 저한테는 아쉬운 감이 있어요. 조금 짧거든요. 근데 그래도 편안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삼월에 산 아홉 가지 패션 아이템들을 보여드렸습니다. 패션 컨텐츠를 중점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소재거리가 필요한 것 같기 필요해요. 그래서 혹시 뭐 어떤 패션 컨텐츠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나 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